스코어스타트 삼십오 쪽입니다. 자, 예제 삼 번 다음 함수 중에서 일 대일 함수와 일 대일 대응인 것을 모두 찾는 문제입니다. 자, 일 대일 함수의 경우에는 x에 있는 임의의 두 원소에 대해서 엑스 원과 엑스 투가 같지 않다이면 에프 엑스 원과 에프 엑스 투가 같지 않다라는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그럼 여기 해당되는 일 대일 함수는 누가 있느냐 하면요. 일단 일 번 가능하고, 자, 이 번도 가능합니다. 이하고 삼과 사가 모두 서로 다른 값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삼 번의 경우에는 여기서 보면 에프 이하고 에프 사가 둘 다 이가 나왔습니다. 이하고 사는 같지 않은데 에프 이, 에프 사가 나, 똑같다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일 대일 함수가 될 수 없습니다. 자, 그럼 일 대일 대응은 일 대일 대응은 어떻게 구하느냐 하면 일 대일 함수 중에서 치역하고 공역이 일치하는 함수를 찾아줘야 됩니다. 자, 일 번의 경우에는 치역과 공역이 모두 y이기 때문에 일 대일 대응이 되고요. 이 번의 경우에는 안 되죠. 왜 안 되냐 하면 이 번의 경우에는 치역은 일, 이, 삼인데 공역은 일, 이, 삼, 사 이렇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두 개 집합이 일치하지 않아서 이 번은 일 대일 대응은 되지 않습니다. 자, 삼 다시 일 번 문제입니다. 보기에서 일 대일 함수의 그래프인 것을 있는 대로 고르는 문제인데요. 일단 네 개 모두 함수는 되고요. 일 대일 함수의 그래프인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X축을 가지고 아래 위로 옮겨봤을 때 한 점하고만 만나면 일 대일 함수라고 했습니다. 자, 기역 해당되고요. 자, 니은 한 점하고만 만났기 때문에 니은 또 되는 겁니다. 얘는 일 대일 대응이 되는지 궁금할 수 있는데요. 실수 전체에서 실수 전체로 보면 일 대일 대응이 아니지만 실수 전체에서 양수 전체, 어, 양수 전체의 대응으로 보면 일 대일 대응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디귿도 X축과 평행한 선 계속 그어보더라도 한 점에서만 만나니까 일 대일 함수 되고요. 자, 리을의 경우는 상수 함수니까 일 대일이 되지 않습니다. 자, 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 자, 예제 사 번입니다. 두 집합 x, y에 대해서 함수 f는 x에서 x, y로의 일 대일 함수입니다. 자, 일 대일 함수라는 말은 엑스 원과 엑스 투가 같지 않았으면 에프 엑스 원과 에프 엑스 투도 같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다음 함수 지엑스는 x에서 y로의 항등함수입니다. 자, 항등함수라는 의미는 g라는 함수가 x에서 x로의 항등함수니까 지일은 일, 지이는 이, 똑같은 값이 그대로 나오는 거죠. 지삼은 삼. 자, 요렇게 되어야 합니다. 그럼 그 다음에 f라는 함수를 정해야 되는데요. 이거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x가 일, 이, 삼, y가 일, 이, 삼, 사가 있습니다. 여기서 f가 x에서 y로의 함수인데요. 일단 에프 일은 일을 가리키고 있어야 되고 에프 이와 지 삼이 같은데 지 삼이 어, 에프 이가 지 삼과 같은데 지 삼이 삼이니까 에프 이가 삼이 되는 겁니다. 그 밑에 삼이라는 값이 갈 수 있는 자리는 일하고 삼은 빠졌기 때문에 이로 가거나 또는 삼이 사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가능한 값은 두 가지, 이 또는 사가 되겠습니다. 자, 사 다시 일 번 유제입니다. 집합 X에 대해서 두 함수 F와 G가 F는 상수함수, G는 항등함수입니다. 자, F가 상수함수라는 말은 F의 모든 함수값이 일치한다는 겁니다. F가 상수함수니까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까지 모두 같아야 됩니다. 이 상황이고 에프 일과 지 이가 똑같은데요. G는 항등함수입니다. 그럼 G가 항등함수라는 말은 지 일은 일이 나오고 지 이는 이가 나오고 지 삼은 삼, 지 사는 사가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럼 에프 일과 지 이가 같다라고 했으니까 에프 일은 지 이의 값인 이가 나와야 되고요. 에프 일, 이, 삼, 사가 모두 똑같기 때문에 이 값 네 개가 모두 이가 되는 겁니다. 그럼 따라서 문제에서 구해야 되는 에프 삼 더하기 지 사는 에프 삼은 상수함수니까 이가 되고 지 사는 항등함수여서 여기 구해놨죠. 사가 되니까 답은 육이 되겠습니다. 자, 유제 사 다시 이 번입니다. 집합 X에 대해서 X에서 X로의 함수 중 일 대일 대응의 개수를 A, 항등함수 개수를 B, 상수함수 개수를 C라고 할 때 A, B, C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우선 일 대일 대응의 경우에는 X에서 X로의 함수 중에서 구하는 건데요. 마이너스 일과 영이 마이너스 일과 영, 마이너스 일과 영, 일 중에 대응이 되어야 되는데요. 일단 마이너스 일에서 갈 수 있는 곳이 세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일을 선택하는 방법이 세 가지고요. 얘가 어딘가로 갔을 때 영이 선택할 수 있는 값은 남아있는 게 두 개밖에 없죠. 둘 중에 선택. 그럼 영이 어딘가로 갔으면 일은 남은 자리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에프 일을 선택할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럼 세 개를 곱해주면 답이 육이 나오고요. 항등함수의 경우는 어느 경우든지 무조건 한 개입니다. 항등함수라는 것은 x에서 x로의 함수고요. 같은 값으로만 대응되어야 하기 때문에 항등함수는 개수가 하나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수함수 개수가 궁금한데요. 상수함수도 마이너스 일, 영, 일에서 자, 이렇게 가야 되는데요. 자, 이 세 개가 마이너스 일과 영과 일이 모두 마이너스 일을 가는 함수 하나 생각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세 개 값이 모두 마이너스 일도 영, 영도 영, 일도 영으로 가는 함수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함수 예상이 되지요. 자, 마이너스 일과 영과 일이 모두 함수값 일을 가지는 상수함수. 요렇게 상수함수 개수는 세 개가 나옵니다. 상수함수 개수는 x의 원소 개수와 일치하는 거 관찰 가능하죠. 그래서 답은 A, B, C를 모두 더해야 되니까 육 더하기 일 더하기 삼. 답은 십이 나오게 됩니다.